유진섭 정읍시장은 지난해 문화적, 경제적으로 의미 있는 성과를 냈다고 자평했습니다. 동학농민혁명 국가기념일 지정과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무성서원 등 문화수건 사업들이 결실을 맺었다고 밝혔습니다. 경제 분야에서는 연간 삼백 량 규모의 생산이 예상되는 전동차 공장을 유치해 일자리 창출과 경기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됐다고 설명했습니다.
아, 그게 이제 이월 말 아니면 삼월 초쯤 아, 정식 준공을 하고 바로 이어서 어, 철도 차량 조립에 들어갑니다. 그렇게 조립된 철도 차량은 아마 칠월 중에 일 호 어, 지티엑스가 아마 정읍에서 생산이 될 것 같다는,
유진섭 정읍시장은 올해 시정 방향을 시민 행복, 정읍 번영시대로 내걸었습니다. 미세먼지 저감 정책과 도심 순환형 둘레길 조성 등 쾌적한 도시 환경 조성에 나섭니다. 서남권 응급의료센터 운영을 기점으로 농어촌 의료 서비스를 개선하고 시민이 안심하고 만족하며 살 수 있는 복지 서비스를 강화합니다. 정읍 방문의 해 이 년차를 맞아 이백만 관광시대를 열겠다는 포부도 밝혔습니다. 올해 처음 열리는 라벤더 축제를 기점으로 정읍을 사계절 관광지로 만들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.
이걸 인해서 파생할 수 있는 다양한 상품들이 있고 또 그것들이 하기 위한 노력을 우리가 지금 차질 없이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.
네.
아마 이제 그런 올해의 축제를 보면서 우리 시민들이 동의한다면 아마 그 라벤더 축제장하고 관련돼 있는 여러 가지 추가적인 계획들도 준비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사 년 연속 선정된 팔백팔십억 원 규모의 도시재생 사업의 경우 다섯 개 사업 모두 내실 있게 진행해 나갈 계획입니다. 유진섭 정읍시장의 신년 대담은 이십사일 오후 일곱 시 이십 분에 방영될 예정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.